할렐루야. 성령님의 동행하심과 위로하심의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9장 18절에서 24절입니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아멘. 본문에 계시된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성령으로 보호하며 지켜주십니다. 가장 센 권력 사울이 추적하자 가장 연약한 자가 된 다윗은 피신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라마 나욧으로 피하죠. 그곳은 아주 작은 시골이었습니다. 근데 왜 그곳으로 갔을까요? 거기에 사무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을 만나서 그간에 있었던 일들을 보고를 하죠. 나의 영적인 멘토는 누구입니까? 모두 아뢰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그저께 스승의 날이었죠. 전화하고 또 만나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스승이 있으면 복된 인생입니다. 그런 스승이 없으면 지금이라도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자 사울이 체포조를 급파합니다. 전령들을 보내죠. 그런데 그 전령들이 도착하자 선지자의 무리들이 예언하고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성령이 임하시죠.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자 그들이 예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예언을 했다는 것은 어떤 선지적인 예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묵시적인 판타지, 황홀경을 의미하죠. 엑스타시라고 하는데요. 성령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성령님이 지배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다윗을 잡으러 온 그 전령들의 공권력, 폭력을 제압하셔서 힘을 못 쓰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은 군사력을 가지지 못한 연약한 존재였지만 성령의 능력이 그들을 막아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팀, 세 번째 전령도 그렇게 되자 이번엔 사울이 직접 갑니다. 사울은 더 강력한 성령에 제압되죠. 밤낮 벗고 예언을 했다. 벗은 몸으로 누웠다는 것은 완전히 무장해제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권력에 쫓기는 무력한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 놓으셨는지를 보십시오. 첫 번째는 도피처를 주시죠. 라마나욧이란 곳에 도피하게 하십니다. 거기에는 사무엘이 있었고 선지학교가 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피할 길은 누구죠? 도피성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갈 곳이 없어도 우리는 예수님께로 갈 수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내가 너의 안식처, 도피성이 되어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 멘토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당시의 영적인 지도자였던 사무엘, 다윗은 그 사무엘에게 가서 사무엘과 살았다 그랬죠. 사무엘의 도움을 받아서 그와 교제하며 의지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구출하실 때 그때그때 돕는 사람을 보내십니다. 처음엔 요나단을 보내셨죠. 그 다음에 미갈을 보내셨습니다. 이번에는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돕게 하십니다. 아마도 사무엘에게 다윗은 많은 도움을 받았을 것입니다. 특별히 영적인 멘토링을 받았을 것입니다. 가르침을 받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묵상하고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용기를 잃었던 다윗에게 위로와 격려와 담대함을 주셨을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존중하는 만큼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되고 또 영적인 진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성령님의 보호를 받게 되죠.
사울의 친위대를 무력화시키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최고의 권력 사울조차 제압하시고 약할 때 강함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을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위로하셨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성령의 능력으로 속사람을 강하게 하신 것처럼 다윗을 담대하게 하셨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시고 적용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나의 라마 나욧은 어디입니까? 나의 멘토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 안에서 성령님의 보호를 의지하고 간구하고 누리고 있습니까? 이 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셨다면 여러분은 다윗처럼 보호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고 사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마음껏 누리시는 복된 날, 복된 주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